안녕하십니까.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어, 따끈따끈한 신차입니다. 이십사 년 삼월에 출시된 차량이고요. 포터 LPG 이 점 오 터보 초장축 슈퍼캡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오천 킬로미터로 거의 신차급 관리고요. 이 차량 뭐 간략하게, 어, 옵션이랑 외관 설명드릴게요. 어, 당연히 사고는 완전 무사고고요. 화이트 색상입니다. 그리고 적재 바닥 해놨고요. 어, 뭐 당연히 하부도 굉장히 깨끗하고 휠 타이어도 굉장히 트레이드 엄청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신차급 컨디션이고요. 이 차의 장점은 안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비닐도 안 뜯었습니다. 실내 보시면은 자, 실주행거리 오천백칠십이 킬로미터, 그리고 공인변비는 칠 점 삼. 그리고 이 차량은 정품 내비 추가 옵션으로 해놨습니다. 정품 내비 해놨고 당연히 후방 카메라 지원됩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으로 통풍 시트, 어, 포터에 통풍 시트 잘 안 들어가시죠? 여름철에 굉장히 유용하게 쓰실 통풍 시트 있고 열선 시트 당연히 있고요. 핸들 열선 당연히 있고요. 그리고 블루투스 지원하는 오디오 프로토 이어폰도 들어가 있습니다. 어, 통풍이랑 내비는 추가 옵션입니다, 고객님. 전동접이, 전동접이 있고요. 핸들 리모컨 다 있습니다. 어, 신차 냄새가 되게 풀풀 나고요. 네, 뭐 완전 새 차입니다. 이거는 전 차주분께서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운행을 잘 안 하신 것 같고요. 어, 이 차량 지금 저희가 좀 이따 영상 올리면은 궁금하시거나 문의할 사항 있으시면은, 어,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친절 상담 도와드리고 저희는 시운전까지 다 해드립니다. 어, 연락 주시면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